예, 강제경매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강제경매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어, 사전에 법원에 에, 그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이 경매를 신청하는 채권자는 돈을 못 받아서 경매를 신청하기 때문에 에, 소송은 결국 금전지급 청구의 소가 됩니다. 어, 다양한 채권이 있겠죠. 뭐 물품대금, 임금, 뭐 대여금, 어, 부동산으로 보면은 이제 뭐 주택 임차인의 보증금 채권, 또 전세 보증금 중에 이제 일정한 보증금도 해당이 되는데, 전세권은 소송 없이 전세권에 기한 경매는 일부동산 전부를 전세 등기 얻었을 때 가능하고, 어, 그 부동산의 일부를 대상으로 전세권을 설정한 경우에는 역시 소송을 해서 어, 전세 대상물에 대한 강제경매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강제경매를 소, 어, 신청할 때 그 첨부해야 되는 게 바로 이 집행권원이라고 통칭하는데, 이게 판결문 등입니다. 어, 우리 교재상으로는 이 집행권원의 종류가 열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 다 설명하기 어려운데 뭐 대표적인 거 몇 개 정도는 제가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 집행권원은, 집행이라는 말은 강제집행, 예, 우리를 말하면 이제 강제경매죠. 강제경매해도 좋다는 법원의 예, 그 승낙서로 보면 돼요. 이 집행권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강제경매, 강제경매를 신청하는 채권자가 예, 강제경매 신청서에 붙여야 되는 법원의 허가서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집행권원이라고 통칭합니다. 법원의 재판 없이 바로 경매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임의경매 실행 채권자인데, 임의경매 실행 채권자의 대표적인 권리자가 담보권자죠. 실무적으로는 근저당권자, 사채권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등기 담보권 같은 게 있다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전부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각 등기부를 첨부하여 근저당, 가등기 담보권 또는 전부 전세권이라는 것을 입증하고 바로 경매에 착수할 수 있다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강제경매 대비되는 개념으로 실무적으로 임의경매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집행권원의 종류 열한 가지가 있는데 우선 강제경매를 신청하려면 소송이라는 전 단계를 기본적으로 거쳐야 하는데, 이 법원의 그 재판을 통해서 확정된 판결문이 있겠죠. 사실관계가 이제 돈 빌려줬느냐, 아니면은 어떤 노무 물품 등을 제공하고 이제 받아야 될 채권을 회수를 못했느냐, 이런 것을 재판 과정에서 사실관계 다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판사가 이제 판결을 하죠. 그 판결문에 보면 주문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에, 피고는 원고에게 돈 천만 원을 지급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만 원을 지급하라. 그리고 뭐 가집행할 수 있다든지 또는 이제 에, 소송 비용은 뭐 피고의 부담을 한다. 뭐 이런 이제 주문이 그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 판결문이 이제 바로 어, 이 집행권원입니다. 개념은 담보권원 또는 환가권 있는 용익권을 갖추지 못한 권리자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제 담보권원은 저당권인데 기본적으로는 기본 저당권, 근저당권, 가등기 담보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환가권 있는 용익권이라는 것은 일부동산 전부에 설정된 전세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갖추지 못한 어떤 채권자, 권리자죠. 있으면 채무자 일반 재산에 대하여, 일반 재산이라는 것은 이제 에, 특정된 재산 이외의 재산입니다. 이거 어떤 말이냐면 어, 근저당을 설정한 금융기관은 경매를 실행하는 것은 저당, 근저당이 설정된 그 부동산에만 한정되는 거예요. 금융권도 근저당권 아닌 다른 부동산을 하려면 거기에는 담보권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 역시 소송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환가권 있는 용익권이란 일부동산 전부의 전세권을 갖춘 사람이, 이 전세권자가 경매할 수 있는 것은 집주인의 다른 부동산이 아니죠. 그 전세 등기한 그 대상물, 그 부동산만 소송 없이 바로 전세권에게 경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세권자도 집주인의 다른 부동산을 강제 집행하겠다 하면 소송이라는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자, 이것은 담보권자는 그 담보하고 있는 그 부동산, 특정된 부동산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세권자의 경우에는 전세로 사용하고 있는 그 부동산, 특정 부동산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 강제경매는 소송이라는 지난한 절차는 있지만 이 절차를 거치고 나면은요, 채무자, 돈을 안 갚, 안 주는 사람이죠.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일반 재산, 뭐 부동산, 뭐 심지어 가재도구, 뭐 월급을 받는 사람이면 급여, 기타 차량 같은 게 있으면 자동차, 뭐 주식 있으면 주식 등등 어떤 대상물이라도 강제집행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은 무차별적으로 다 어, 강제 집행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일반 재산이라고 통칭. 여기에 이제 담보권은 전세권자의 용익권인 경우는 특정 재산, 요거는 이제 그런 특정 재산이 아니고 채권자 자기 선택에 따라서 유체동산 경매로 가려면 유체동, 채권 압류로 가려면 채권 압류로 가고요. 우리는 이제 부동산이잖아요. 이제 부동산이 있다면 부동산을 경매하는데 채무자의 부동산이 상가도 하나 있고 아파트도 하나 있고 농지도 하나 있고 임야도 있고 뭐 상가도 하나 있고 뭐 이런 식이라면요. 이 승소 판결을 받은 채권자가 자기가 마음에 드는 부동산 어떤 거든 다 어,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더 효용성 더 있겠다, 그죠? 자, 요렇게 이제 그 집행권은 개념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 요거는 법률 용어입니다. 이 집행권은 경매에 있어 집행권 하면 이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면 그것은 말이 안 돼요. 이런 거는 여러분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경매책이든 다른 이제 그 부동산 관련 법서들을 보면 요런 용어는 항상 어, 요소 요소에 그 끼어 있기 때문에 이 말을 캐치를 바로 하셔야 됩니다. 자, 집행권원에 의해 실행하는 강제집행을 강제경매다 이렇게 해서요. 집행권원 없이 등기부에 있는 담보권 또는 이제 전세권에 기해서 하는 경매는 임의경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강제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에는 이제 채권과 물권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채권 참, 채권 물권도 참 어려운 말입니다. 예. 나중에 한번 채권 물권 별도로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건 가볍게 볼게요. 어, 채권은 어, 계약 당사자 두 사람의 어떤 관계에서 어, 이제 금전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채권, 임차권, 채권적 전세권, 기타 금전적. 여기서 전세권인데 앞에 채권적이라는 말이 붙었죠. 그 요거는 그 강학적인 용어인데 이 등기를 하지 않고 목돈을 준, 우리 보통 전세라고 통칭하죠. 그 이제 전세와 전세권의 차이는 전세는 목돈을 일억을 주고 등기는 아닌 거예요. 그럼 주택은 뭐, 어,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찍고 등 이런 식으로 어, 거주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등기부에는 전세 등기는 안 되어 있죠. 그러니까 사실상 임차권입니다. 근데 이거를 예, 목돈을 올 목돈으로 준 걸 통칭 전세라 하는데 이 권자를 붙이면 등기한 전세를 말하기 때문에 여기에 채권적 전세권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전세권은 여러분들은 조금 낯선 말인데 전세 등기를 하면 이거는 채권이 아니고 물권입니다.
예, 이 채권이라는 것은 세 얻은 사람, 전세보증금을 준 세입자와 집주인의 두 사람의 금전적 관계에 한정되는 거고, 전세 등기를 해버리면 어떠냐면 등기부를 떼보면 누구라도 아, 이 집에 전세보증금이 일억 있구나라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대세적 효력이라는 게 발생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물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채권적 전세권이라는 말은 등기하지 않은 전세 이렇게 이해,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기타 금전 채권인데, 대부분 이 이제 채권 형태에는 뭐 이 기타 뭐 금전과 관련된 이런저런 채권은 뭐 수백 수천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이 채권에는 이제 임차권, 보증금이죠. 그리고 이제 올 보증금을 주고 전세 등기를 안 하고 있는 이제 보증금 채권, 요게 채권적 전세 요겁니다. 자, 그리고 이 집행권원에 기해서 하는 경매는 이제 그 인적 책임이라는 것은 그 돈을 안 갚은 상대방의 그 이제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책임 재산이 한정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여기 일반 재산이라는 말이 바로 다른 표현으로 책임 재산. 어, 채무자가 패소한 채무자, 피고죠. 피고가 돈을 안 갚으면 원고는 그 에, 채무자인 피고의 부동산, 동산, 뭐 기타 예금채권, 차량, 온갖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을 무차별적으로 어, 경매 신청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책임재산이라는 것은 채무자의 채권에 충당될 법적 범위에 들어오는 채무자의 소유재산을 책임재산 이렇게 표현합니다. 말 참 어렵습니다. 자, 전세권은 전세 대상물, 유치권은 이제 유치권자죠. 유치권은 유치하고 있는 그 부동산, 저당권, 담보권이죠. 담보대상, 그러니까 물건이나 권리, 담보대상 부동산이나 이제 권리. 여기서 다 부동산 같으면 이제 에, 뭐 토지 건물의 소유권 이런 건데, 토지 건물의 전세권, 토지 건물의 에, 지상권 이런 것도 이제 담보 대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저당권은 담보 대상인 물건이나 권리에 대해서 경매를 할 수 있을 뿐인데, 예, 그러니까 이제 책임재산이 요게 딱 전세권은 전세 목적물, 담보권은 담보대상 그 자체 딱 특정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소송을 한 이 집행권원에 기한 강제경매는 뭐 채, 채무자의 수중에 속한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은 무차별적으로 다 강제집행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권이든 채권이든 필요 없고 채무자의 것입니다. 돈 안 갚은 채무자. 여기서 말하면 이제 그 소송은 피고죠. 피고의 수중에 속한 것이라면 전부 무차별적으로 경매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경매 실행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 그리고 앞서 제가 경매 실행 권리에서 보면 에, 경매 대상물에 따라서 부동산 경매, 유체동산 경매, 차량, 중기, 에, 항공기, 뭐 선박 등에 대한 경매, 기타 이제 채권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은 전부 어, 채권자의 채권 회수의 강제집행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토지건물 임목공장재단 광업재단이면 이제 이게 부동산이니까 그런 물건을 어, 대상으로 경매를 한다면 부동산 경매가 되고, 차량, 중기, 항공기 등을 하면 그런 에, 이제 자동차 경매, 중기 경매, 항공기 경매, 선박 경매 이런 식이 되는 것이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집행권은 채권자, 이 강제경매 실행 채권자입니다. 채무자의 소유에 속한 부동산 권리를 특정 강제경매를 실행한다. 보면 이제 경매를 하는데 그 소송했다 해서 채무자의 소유에 속한 부동산 일체 뭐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 채무자의 소유에 속한 부동산을 딱 특정해서 어, 소재지번 지분 면적을 딱 해서 등기, 예, 토지 대장이나 임야 대장, 건축물 대장 또는 그 등기부가 있으면 등기부까지 딱 붙여서 특정해서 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받아 승소 판결을 했다 하더라도 그 돈 안 갚은 사람, 채무자의 수중에 어떤 부동산이 있는지를 확인이 안 된다 하면 경매 신청을 못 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법적으로 뭐 재산 명시 신청이라는 이런 이제 별도 법정 절차를 거쳐서 그 대상물이 특정되면 어, 경매를 신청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경매를 강제경매, 강제집행이죠. 어, 임의 강제경매, 임의경매 등 강제경매, 이걸 통칭해서 강제집행인데 경매를 실행했는데, 에, 채권자인 이제 그 채권자가 자기의 받을 돈, 원리금 전부를 다 경매절차를 통해서 배당받지 못했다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떼이는 게 아니고요. 이 채무자의 다른 재산이 있겠죠. 하다못해 뭐 가재도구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급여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은 순차적으로 계속 추가적으로 강제 집행할 수 있는 이게 이 강제경매의 특징입니다. 근데 임의경매는요, 음, 담보권이나 어, 용의, 환가권 있는 용익권, 전세권인 경우에는 담보권의 대상이 된 그 부동산, 또 전세 대상이 된 그 부동산을 소송 없이 경매를 하는 것은 간편하기는 한데 거기서 다 못 받았다 하면 어떻게 되느냐?
다시 소송을 해서 음, 이제 부족분에 대해서 다시 소송하고 승소 판결을 받고 다시 채무자의 이런저런 재산에 강제경매를 신청해야 된다. 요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 강제집행이라고 보면 이 강제경매가 원칙적인 방식이고, 담보권이나 전부 전세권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어, 특별 절차를 둬서 간, 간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특례를 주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